안녕하십니까. 여기 사진에 보이는 이게 무슨 책일까요? 위에 보면은 이 꼬부랑 이상한 글씨 써 있는 게 저게 히브리어인데 이게 탈무드라는 책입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는 탈무드에 대해서 굉장히 잘못 알고 있는데, 탈무드가 뭐 유대인들이 뭐 성공하는 자녀 교육법을 기록한 책이다. 혹은 뭐 탈무드대로 가리키면 애들이 뭐 성공하고 공부도 잘한다. 글쎄요, 그런 내용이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힘든 게 탈무드인데, 유대인들은 자기네들이 그 선택받은 민족이라고 생각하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책이 뭐냐면 모세오경입니다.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그 구약 성경 앞에 나오는 부분, 유대인들은 신약 성경은 인정을 안 하니까요. 구약 성경의 앞에 나오는 5권, 이거를 모세가 썼다 그래가지고 모세오경이라고 믿고 있는데, 그게 절대적인 그 법입니다. 모든 것에. 근데 거기에 나오는 내용이 극히 제한적이죠. 뭐 모든 세상의 일을 다 풀어놓지 않았죠. 그래서 뭐 안식일을 지켜라. 그러면 안식일이 뭐냐? 그러면 안식일에는 일을 하면 안 된다. 그러면 어떤 일까지가 뭐 예를 들면 자기네 그 안식일을 맞이해서 교회를 가는데, 그러면 걸어가는 건 일이냐 아니냐? 또 걸어가서 어디까지 가는 게 일이냐? 또 차를 몰고 갔다. 그러면 그건 일이냐 아니냐? 이런 식으로 그 모든 것에 그 문자 그대로 해석을 하려고 그래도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 문제들을 풀기 위해서 그 자기네들의 어떤 그 해석이 된 거, 높은 그 성직자들의 해석이 들어가 있는 게 탈무드입니다. 그래서 탈무드는 엄밀하게 말하면 주이시가 갖고 있는 율법을 어떻게 하면 지키는 건가, 어디까지가 지키는 거고 어디까지가 어기는 건가, 그런 걸 가르쳐 주는 게 탈무드지, 무슨 뭐 애들 공부 잘 시키고 뭐 이거 아닙니다. 물론 종교적으로 확실하게 교육을 시키면 애들이 그 어떤 나름대로 중심을 갖고 세상을 살아간다, 뭐 이런 내용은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탈무드를 알아봤는데, 탈무드가 중요한 거는 교육에 상관되기 때문이죠. 종교 교육이지만.
그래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성공한 유대인들의 교육, 그거는 그 종교 교육에서부터 시작했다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근데 유대인들의 어떤 유대인이라는 아이덴티티, 그 아이덴티티가 유대교에서 왔고, 유대교는 그 자기네가 갖고 있는 절기, 그러니까 어떤 명절, 그거를 철저하게 지키면서 시작된 거죠. 그래서 이 내용이 이제 그 교회에서 정리한 그 구약에 나오는 일련의 절기인데, 여기서 보면은 수전절, 유월절, 무교절, 그 다음에 그 앞에 초실절이 있고 오순절이 있고 대속죄일, 그 다음에 나팔절이 있고 나팔절 다음에 대속죄일, 초막절, 뭐 그 한국말로 나와 있는 내용 그대로 한문으로 옮기면 됩니다. 초막절은 뭐 초막집을 짓고 산다 그런 뜻이고. 그래서 이런 절기가 있는데 이 절기가 굉장히 미국에서도 중요합니다. 미국에서 유대인의 이 절기가 중요한 얘기는 중요한 절기 날에는 학교가 문을 닫죠. 문을 닫기 때문에, 아니 근데 Jewish holiday인데 왜 미국 학교가 특히 뉴욕 시티 같은 경우에 문을 닫느냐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도 있을 텐데, 물론 미국 전체가 문을 닫는 거 아닙니다. 뉴욕만, 뉴욕시, 그것도 공립학교 외. 과거에는 문 안 닫았습니다. 근데 어느 날 그 미국 뉴욕시 공립학교의 교사의 60% 정도가 Jewish였던 적이 있습니다. 에드워드 카치가 시장할 때인데, 근데 이 사람들이 자기네 절기가 되면 전부 일제히 결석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수업이 안 되죠. 그러니까 애들이 학교 갔다 그냥 돌려보내고 이러니까 에드워드 카치가 그때 그 뉴욕 시장이 Jewish였는데, 그러니까 아 그러면 학교 문을 닫자 이렇게 됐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제 요즘 와서는 왜 유대 홀리데이만 닫냐 그래가지고 그 음력설도 문을 닫고, 그 다음에 모슬렘 홀리데이 중에 중요한 날 문을 닫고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2021년 달력을 가지고 그 뉴욕시 학교가 문을 닫는 중요한 날, 여기 보면은 이제 여러 가지 그 사람들의 그 명절이 나오는데, 퓨림도 중요한 명절이지만 퓨림의 학교는 문을 엽니다. 근데 Passover, 그러니까 2021년에 3월 27일부터 4월 4일까지 요때가 바로 그 Passover 기간이기 때문에 봄방학이 됩니다. 자동적으로. Passover는 뭐냐면 아까 있었던 그 유월절이죠. 아마 유대의 홀리데이 중에 제일 그 중요한 날 중에 하나일 겁니다. 유월절은 그 성경을 읽어보신 분들이나 영화를 보신 분들은 아는데, 그 모세가 유대인들을 데리고 나올 때 그 바로가, 그러니까 그 이집트 파라오가 내보내주지 않았죠. 그러니까 일곱 가지 재앙을 내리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장자를 죽이는, 근데 유대인들의 집에는 양의 피를 발라서 그 나쁜 악령이 pass over, 위로 지나갔다. 건드리지 않고 그런 날이죠. 그래서 그때는 굉장히 중요한 날로 그 일주일 동안 뭐 그다음에 또 어떤 날은 9일이 되기도 하고, 그래서 Passover가 뉴욕시 공립학교는 문을 닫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마이너리니까 유대인들 자기네들끼리 지키는 날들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다 나오지만 선셋부터 nightfall까지 무슨 얘기냐면 그 유대인의 하루는 해가 지는 순간 하루가 시작합니다. 그 모슬렘도 똑같은데, 그래서 이런 그 holiday를 그 해 지면서부터 지키기 때문에 보통 4시 뭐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고 닥쳐오는 그날은 일을 합니다, 보통. 그다음에 로쉬 하샤나 이것도 문을 닫는 날이죠. 10월 6일 올해는. 그러니까 그 다음에 욤키퍼 이날도 문을 닫습니다, 학교가. 수코스는 중요한 holiday지만 문은 열고, 그 다음에 토라의 day, 샤누카, 하누카는 보통 그 연말에 크리스마스 때 겹치는 그런 시즌이죠. 그래서 Jewish의 holiday들이 그 뉴욕 같은 대도시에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죠. 미국을 움직이는 유대인의 힘. 맞습니다. 그 힘이 이런 자기네들 그 holiday까지 겹쳐가지고 그런 날에는 학교 문까지 닫게 하는 그런 그 영향력을 가지고 있죠. 그게 뭐냐? 그 사람들이 그 유대인이라는 하나의 identity를 갖고 뭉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면에서 본다 그러면 한국인은 유대인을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왜? 한국인이라는 identity가 없기 때문이죠. 그냥 한국 사람이다 이런 어떤 거는 있지만 그걸 뭉치게 해줄 종교적인 신념, 하나의 신념이 없기 때문에 한국은 다 다종교 국가죠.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같이 확실하게 뭉치기는 쉽지 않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죠. 그래서 오늘은 그 탈무드에서 시작해가지고 미국을 움직이는 그 유대인의 힘, 그리고 유대인이 그 언제 어떤 명절이 있어가지고 그 명절로 인해서 뉴욕의 학교들이 문을 닫고 직장이 문을 닫고 이런 일이 벌어지는가, 그런 내용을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미국에 이해하는데 그 유대인을 이해하는 건 중요하죠. 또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십시오.